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자리에 마음으로 충성으로 하나님께 맡겨진 그것을 감당하여 사는 것이 우리 인생의 길인 것을 믿습니다. 입술로 고백하여 사오니 믿음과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게 하시고 어제까지 몰랐던 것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심령 가운데 다가오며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고 생각을 바꾸고 인생을 바꾸어 하나님의 나라에 깊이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도 계속해서 누가복음에 기록된 산상수훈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 말씀으로 나무와 열매, 반석 위에 지은 집, 누가복음에는 흙 위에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우리가 흔히 아는 모래 위에 지은 집으로 해서 홍수가 나는 그 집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열매로서 그 나무를 안다라는 구절로 시작하여서 홍수가 날 때에 다 무너져 내린 어떠한 집에 대하여 소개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저희가 잘 읽다 보면 찬송가 이백사 장이 생각납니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그런 찬송이 생각이 납니다. 예, 그래서 오해를 합니다. 예, 무슨 내용이냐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반석 위에 좋은 벽돌 한 장 올리는 것. 예를 들면 천국에 있는 나의 집에 이왕이면 빛깔 좋고 좋은 벽돌을 한 장 올리는 것, 이제 그런 내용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는 반석 위에 집을 다 지은 사람, 모래 위에 집을 다 지은 사람, 다시 말하면 집을 다 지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집을 어디 위에 짓던지 <coughs> 땀과 수고에 관해서는 본문은 관심이 없습니다. 무너진 모래 위에 집을 지었다 손치더라도 사람의 수고와 열심에 관한 내용이라면 모래 위에 지은 사람도 굉장히 땀을 내고 수고를 해서 그 집을 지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 본문에서는 우리가 열심을 내자 그런 이야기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그 지어진 집이 무너졌느냐 무너지지 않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 같은 이런 성경을 읽을 때에 우리는 좋은 열매를 맺는 그 나무와 무너지지 않는 이 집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해명하시려고 하시는가에 대한 내용을 생각하여 이 말씀을 따라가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사십사 절에 기록한 바와 같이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안다라고 하여서 나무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이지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맺어라 혹은 신앙생활하면 결과가 좋아야 된다라는 것에 설명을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열매를 맺는 것의 시작이라는 말씀은 로마서 칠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로마서 칠 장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겠죠. 예수님에게 가서 가야만 비로소 맺을 수 있는 것으로 열매를 성경은 그렇게 소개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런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품성으로 착하고 도덕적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욕먹지 않는 그러한 교인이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고 있다라고 여길 것도 없습니다. 이러한 전제를 가지고 오늘 본문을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단 일곱 개의 구절로 되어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내용들이 아주 듬성듬성 구석구석에 이렇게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coughs> 나무는 뭔지, 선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그 사람은 누구인지, 어, 특별히 사십육 절에 주여 주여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 사람들은 누구인지, 반석과 모래 위에 집을 쌓은 이 사람들은 누구인지 오늘 본문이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십육 절에 주여 주여 라고 하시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주여 주여라고 하면서라고 하시는 그 너희는 이라는 것이 누구인지 본문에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산상수훈의 시작이었던 십칠 절로 거슬러 올라가면 지금 이 말씀을 누가 듣고 있냐면 열두 명의 제자와 <coughs> 예수님께 병고침도 받고 말씀을 들으려고 주변에 있는 모든 동네에서 모인 병든 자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사십육 절에 주여 주여 하면서 말을 듣지 않는 너희는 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병자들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말씀의 흐름이 그렇게 맞지 않습니다. 어울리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본문을 저희가 잘 따라가기 위해서는 같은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칠 장과 병행해서 이 본문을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칠 장을 미리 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는, 누가복음 오늘 본문에는 단 일곱 개의 구절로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지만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칠 장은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열다섯 구절에 걸쳐서 오늘 본문과 비교하면 약 두 배가 넘는 분량을 기록하여서 말씀을 해명하고 있습니다. 그 같은 본문을 기록하는 마태복음 칠 장의 시작이 십오 절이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예수님께서는 제자와 무리들에게 하나님, 지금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나라를 비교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나라가 어떻게 다른지를 계속 설명해주고 가르치는 도중에 계셨습니다. 그 가르치는 마지막 가르침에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라는 사람들을 예로 들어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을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가복음, 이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을 종합해서 설명하자면 이런 겁니다. 세자, 세상의 거짓 교사, 거짓 선지자, 세상이라고 총칭해 보죠. 세상이 양의 옷을 입고 하나님 자녀의 모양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인 척하여 하나님 나라에 침범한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압니까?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다. 그러면 주님의 이름으로 행하는 것이 열매의 의미입니까? 아니다. 아무리 너희들이 주여 주여라고 하거나 선지자의 일, 말씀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말씀을 가르치거나 말씀을 가르치다가 반응을 역사로 일어나는 권능과 기사를 보더라도 모든 것이 불법이다. 그럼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건 뭡니까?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거다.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종합하면 그런 예수님의 가르침이라 이제 이 말입니다. 이 말씀을, 이 본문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하면 쉽게 이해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coughs> 세상에 의해서 방해를 받고 침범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세상, 이 하나님 나라에 침범한 하나님 나라처럼 보이는 이 세상도 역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는 구절이고, 좋은 열매이건 나쁜 열매이건 주님이 다시 오셔서 그것을 판결하기 전까지는, 마태복음의 내용인데 그것을 판결하기 전까지는 그것들은 그것들 나름대로의 모양 가지고 열매를 맺을 것인데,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맺는 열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인지 구분조차 못할 정도이고, 다만 홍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그 집과 열매가 무엇을 견뎌야 하는 때 그것이 아직 오지 않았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상기시켜 줍니다. 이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이야기를 하자면 본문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맺거나 혹은 나쁜 열매를 맺거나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것인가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것인가 한쪽을 선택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만약 여러분들에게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겁니까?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겁니까? 라고 물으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모든 분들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겁니다, 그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주여 주여 라고 했던 그 사람들처럼 아무리 <coughs> 반석 위에 집을 지었다 손 치더라도 그들의 마지막 결과를 보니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이었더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떤 결정을 선택해라 라고 말하는 본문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과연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심겨진 사람들인가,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와 결합되어 구분할 수 없는 흡수, 유사한 하나님 나라에 심겨졌는가를 우리에게 질문하고, 유사한, 흡사한 그 하나님의 나라의 방해가 실제 하나님 나라에 굉장히 깊숙이 들어와 방해를 하고, 그렇다면 각기 이 혼합되어 있고 결합되어 있는 이 두 나라의 성격이 워낙 비슷하니 그러면 나는 어디에 심겨져 있음을 무엇으로 확인할 것인가? 거기에 오늘 본문 사십육 절에 예수님의 대답이 뭐냐면, 내가 말씀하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것으로 생활하고 행하는 것, 그것으로만 내가 흡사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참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한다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내가 따라가는, 순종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심겨진 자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결과와 증명이 나타내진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마지막 산상수훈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저희가 이 내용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한번 어, 어, 해명을 해보도록 하지요. 마태복음 십삼 장으로 가보시길 바랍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우리가 잘 아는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시는 도중에 비유를 사용하십니다. 비유의 내용은 한 사람이 씨를 뿌리러 밭에 나갔다고 합니다. <coughs> 하고 그 씨를 밭에 뿌렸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삼십팔 절을 보시면 밭은 세상이요 이렇게 나오고 씨는 하나님의 <coughs> 천국의 아들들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이란 밭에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라는 씨앗을 뿌려놓은 겁니다. 세상은 우리가 멀리하여 무시하고 버릴 대상이 아니라 성경은 하나님의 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심겨진 거예요. 그런데 밤에 원수가 와서 그 밭에 가라지를 심고 갑니다. 거의 삼십팔 절 후반절에 보면은 가라지는 악한 자고 원수는 마귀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 마귀가 밭에, 하나님의 밭에 자기의 자식들을 뿌리고 갑니다. 세월이 한참 흐르고 종이 와서 주인에게 묻습니다. 주인님, 밭을 보니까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자라고 있으니 저 가라지를 지금 뽑아버립시다. 그러니 그 주인이 종에게 화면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대답을 하는 겁니다. 추수 때까지 가만히 놔둬라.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이 상할까 한다. 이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묵상해 볼 대목입니다. 숙제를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사단 권세와 믿지 않는 자들을 다 뽑아버리는 것이 뭐가 어렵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뽑아버리는 것이 자녀들을 상하게 한다고 합니다. 우리들을. 왜 믿지 않는 자들을 처리하는 것이 믿는 자들을 상하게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숙제로 내드립니다. 꼭 묵상하시고 답을 가지길 바랍니다. 나중에 찾아오시면 돈을 받고 답변해 드릴 수는 없고 <laughs> 고민하시라 이겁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 말씀, 이것이 하나님의 비유다, 하나님의 모습이다라고 설명하는 겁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동일하게 주인의 밭에, 하나님의 밭에 들어가 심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땅 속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자라날 때까지는 그 모습을 절대로 분간할 수 없습니다. 언제 이것을 분간할 수 있냐면 거기에 열매와 같은 분명히 다른 것이 확인되어 이것이 다르구나를 알 때가 돼야 비로소 아는 겁니다. 그 전까지는 여전히 가라지들은 알곡과 함께 같은 밭에, 하나님이 내 밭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밭에 심겨져 있고 좋은 옥토에 심겨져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같은 물을 마시고 같이 자라나 열매를 맺습니다. 주인은 그것을 보면서도 알곡들을 위해서 가라지들을 잘라내지 말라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알곡이 상할까 봐. 중요한 장면입니다. 씨를 단순히 보호할 목적이면, 알곡들을 보호할 목적이면 주인이 그 씨를 심을 이유가 없습니다. 주인이 그 씨를 심은 이유는 그 씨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라나는 것을 기대했을까요? 아닙니다. 언제까지 기다리냐면 주인이 그 알곡들이 자라나 추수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추수하는 적당한 시간까지 하나님 주인이 놔두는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 함께 있는 가라지들은 그들이 자라거나 하나님의 같은 밭에서 열매를 맺거나 하나님 주인이 신경 쓰지 않고 쓸모없는 것을 내버려 둔다 이 말입니다. <coughs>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를 설명하시기 전에 전제로 하신 비유가 사실은 일 절부터 등장합니다. 사실은 일 절부터 나오는 비유를 살펴보고 가라, 알곡과 가라지를 넘어가는, 제가 지금 순서를 바꿔놓은 겁니다. 그래야 이해가 더 쉽기 때문에 일 절부터 나오는 또 다른 씨 뿌리는 비유가 등장합니다. 근데 거기에 나오는 씨라는 존재가 예수님께서 바꿔버렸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과 어, 같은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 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마가복음 사 장 십사 절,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예수님께서 씨를 뿌리는 일과 관련된 또 다른 비유를 이전에 말씀하셨는데, 알곡과 가라지 비유에서 주인이 뿌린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었습니다. 밭은 하나님의 밭이었고, 근데 지금 농부가 뿌리는 씨는 뭐라고 등장하냐면 그 씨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다 라고 하여 여기서 나타나는 씨는 말씀이라고 굉장히 좁게 제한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십구 절 같은 데 넘어가면 그 말씀이 뿌려지는 그 씨앗이 어디에 심겨지냐면 마음에 심겨진다라고 기록합니다. <clears throat> 말씀과 성도의 마음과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예수님께서 설명하시는 장면인데, 이십삼 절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결실하는, 추수하는 단계에서 하나님은 성도됨을 확인합니다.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본문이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는 옥토가 되어야 된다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 없습니다. 옥토가 되십시오. 그런 어, 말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시면 됩니다. 본문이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단순히 옥토가 되어야 되는 땅의 문제라면 돌밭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돌이 많아서 그렇지 그 돌밭도 씨앗이 자라날 수 있는 충분한 옥토인 겁니다. 가시떨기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시나무가 함께 자라는 것이 문제이지 땅으로만 보면 충분히 옥토이고 영양가가 많은 그런 땅입니다. <coughs> 이십 절에 나오는 돌밭의 성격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 절. 돌밭의 성격은 뭐냐면 말씀이 떨어졌을 때, 말씀이 마음에 떨어졌을 때 기쁨으로 받습니다. 기쁨으로. 돌밭이란 그 의미가 심지어 환난이 왔을 때 견디기까지 합니다. 이십 절에 돌밭의 비유가 말씀을 기쁨으로 받고 뿐만 아니라 환난을 당할 때 견디기까지 합니다. 이십이 절에 나오는 가시떨기밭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가시떨기밭에 떨어진 씨앗은, 말씀은 심지어 굉장히 장성하기까지 자라납니다. 다만 결실, 열매라는 것이 못 맺혔을 뿐이지 가시떨기밭의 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충분히 잘 자라나 있습니다. 근데 본문이 말하는 바는 하나님께서 오직 인정하시는 한 가지 조건, 한 가지의 성도의 상태는 뭐냐면 잘 자라났는가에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열매를 맺혔는가로만 확인합니다. 씨를 뿌렸을 때 농부가 기대하는 것은 잘 자랐느냐, 빛깔이 초록빛깔이 멋지냐, 농부가 그걸 확인하지 않고 열매를 맺혔느냐 안 맺혔는가만 확인하는 겁니다.
돌밭의 상태로 다시 한번 돌아 생각해 보십시오. 말씀을 기쁨으로 받습니다. 우리 이야기로 따지면 아, 어느 교회 목사님의 설교는 아주 은혜가 되더라. 아주 죄송한 이야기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마음들이 여러분들이 열매 맺는 아무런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아, 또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다른 누군가가 몰랐던 어떤 말씀의 귀중함을 깨달았거나 남들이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어떤 성경 말씀의 진리를 깨달은 것, 그 일 자체가 여러분들이 어떠한 열매를 맺었다라는 것에 대해 전혀 증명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견디는 것도 그렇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어떤 환난이 왔을 때에 견디는 일, 그것 자체가 열매를 맺는 것으로 간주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 그 견디는 그 속에서 무엇이 자라나고 무엇이 맺히고 있는가를 하나님 보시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참고 견디는 것, 그것으로 끝나, 그것으로 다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시밭, 아무리 훌륭하게 자라난들, 여러분들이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남들보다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거나 신앙의 경험과 직분의 경험이 아무리 오래 있더라도 성경의 표현을 빌리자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걱정이 그것에 막혀 열매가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목적하신 그 목적과 그 결과에 다다르지 이르지 못한 겁니다. 성경은 그것을 지적합니다. 그럼 질문이 나옵니다. 무슨 질문이 나오냐? 열매가 도대체 뭐냐? 라는 것이고, 그 열매가 성도에게 맺혀진다는 의미는 뭐냐? 라는 질문이 나옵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가복음 팔 장에 가서 다룰 겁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 그 본문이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 다룰 것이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매를 <coughs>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이렇게 맺는 것은 수량의 의미는 아닙니다. 또한 어제까지 깨달지 못하고 있다가 오늘 깨닫게 되거나, 어제까지 기쁨에 충만해 있다가 오늘 감사가 떨어지거나, 예, 어제까지 낙심하고 있다가 오늘 은혜가 넘치거나, 이런 내용들, 이런 감정적인 변화들을 우리가 열매를 맺었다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전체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의 인생 전체에 하나님의 나라의 성격, 하나님 나라의 은혜라는 것이 어떠한 모양으로 나타나고 있는가에 대한 그 내용이 성경의 열매라는 것으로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한 예를 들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처럼 우리가 사는 것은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이 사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일을 하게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결정하실 때에 우리는 예수님 은혜를 나타내시옵소서라고 하여 우리가 결정할 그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와 말씀과 기도함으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성격을 나타내는 것인데 우리의 인생 전체에 걸쳐서 그 일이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이 자란다는 것이고 그게 열매를 맺힌다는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우리 안에 사시는 예수님의 역사하심이란 유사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공격해오고 침범하고 우리를 유혹할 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란 <coughs> 그것들이 하는 방해, 그것들이 하는 유혹, 혹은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을 오해하여 혹은 하나님을 이용하여 내가 얻으려는 내 만족, 구원을 오해하여 습득한 잘못된 자유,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거쳐내시고 당하시고 감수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는 전 인생에 걸쳐서 그 예수님의 수고하심과 일하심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 성격, 모습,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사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한 가지를 깨달았다고 이루어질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오늘 한번 감격받았다고 이루어질 것도 아닙니다. 내일 넘어지는 현장에서 일어나야 되고 내일 이빨을 꽉 깨물고 어, 내 마음을 가다듬을 수밖에 없는 그 현실 속에 드러내야 할 내용인 겁니다. 그러니 하루하루를 책임을 다하시고 하루하루 자라나는 것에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어느 만큼 알고 있는 여러분들의 현실에 안주하지 마시고 더 앞을 향하여 정진하시고 스스로에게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져 갈 때 그와 흡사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말씀을 가진 자들, 그 가운데 사탄의 힘으로 권능까지 일어나는 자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와 전혀 관계없는 자들이 교회 안에, 세상 안에, 하나님의 나라 안에 동시에 일어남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 안에서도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배웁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구원은 어디에 심겨져 있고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되는지 늘 숙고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실천하며 행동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저 우리의 감정에 따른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감정과 실력보다 더 크게 역사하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과 우리 안에서 여전히 부족한 우리들을 안아 품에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아 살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